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야, 여기 만약에 돌빵 떨어졌다. 인생 하직하는 거다, 이거 진짜로. 어? 안녕하십니까, 야생마TV 야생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A1 인터내셔널의 차량을 리뷰하러 왔지만 조금 다른 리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제가 A1 인터내셔널에 여러 자동차들을 조금 이제 부탁을 해서 리뷰를 찍으러 왔었는데, 제가 이제 드디어 A1의 차량을 구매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감회가 참 새로운데, 일단 어떤 차량을 사러 왔을까요? 제가 사실은 요즘에 롤스로이스 술탄 고스트를 이제 구매한 지 1년이 됐는데, 1년 딱 되자마자 저번 주에 제가 벤틀리 뮬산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저도 또 남자다 보니까 좀 달리는 차량이 좀 약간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이렇게 또 A1에 연락을 했더니 좋은 차량이 있다. 딱 이제 연락이 와서 보니까는 아벤타도르를 또 보내주더라고요. 가격이 거의 뭐 4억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연락이 닿아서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A1에서 너무 감사하게 진짜 좋은 가격에 좋은 차에 여러 차량을 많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차량을 오늘 계약까지 하러 이렇게 또 왔습니다. 어떤 차량이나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바로 뒤에 보이는 이 주황 색깔 아벤타도르를 구매하러 이렇게 또 왔습니다. 저한테 이제 또 이 차를 소개해 주신 또 금기사 금종선 씨 또 나와주시죠 또.
드디어 우리 손님이 되셨어.
야, <laughs>
와, 이게 몇 년이에요? 지금 한 4년?
4년 만이지.
4년 <laughs> 만에 드디어, 와, 차를 드디어 삽니다.
4년 만에.
아, 힘듭니다.
제가 이제 산다 산다 사실은 말만 했었는데, 그래서 면이 안 살았었어요.
<laughs> 예.
<laughs> 맨날 차량만 이제 빌리러 오기 조금 약간 눈치도 보이고 했었는데, 예, 이렇게 또 아벤타도르를 또 이렇게 구입하러 왔습니다.
예. 이제 슬쩍 눈치를 주긴 했어요. 예.
근데 지인이라서 이렇게 뭐 신경 써주실 수도 있겠지만, 근데 재경 형님과 종선이가 내 기준에서 국내에 있는 아벤타도르는 다 알아봐 준 것 같아요.
예. 아, 뭐,
진짜 그 정도로 신경을 많이 써주셨던 것 중에 고른 게 바로 이 차량이거든요.
너무 좋죠.
예, 왜냐면은 이 차량을 구매한 이유가 일단은 금액도 금액이지만 옵션들이 너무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을 일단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아, 옵션 되게 많습니다. 예.
옵션을 아직까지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정확한 이제 스펙을 공부하지는 않았는데, 종선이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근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라고 하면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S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AP740-4, 그러니까 740마력의 상시 사륜에 대한 아벤타도르 차량인데, 이 차는 또 특이하게 또 top이 열리는 로드스터.
로드스터 가야 됩니다. 거짓 인생에 저는 끝이기 때문에 로드스터 무조건 가야 돼요. 일단 이 뚝배기가 까져야 되는 게 또 관종 인생의 또 이제 첫 번째 덕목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뚝배기가 무조건 열리는 걸로 구해달라고 사실은 부탁을 했었어요.
네.
네.
힘들었어요, 진짜.
근데 그것도 그냥 열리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 그냥 열리는 게 중요했었는데 그 부분에 무려 카본 옵션이 들어간 아벤 S를 구해줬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뚜따라고 해서 이제 이 사실 뭐 자동적으로 오픈되지는 않지만, 예, 탈부착 형식이지만 저 뚜껑 하나만 해도 2천만 원이 넘습니다.
맞아.
예.
떨어뜨리는 순간 인생 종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뭐 나중엔 또 도와줘야 되긴 하겠죠.
네. 아, 무조건.
예. 지금 차를 딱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예, 그래서 점검을 하면서 또 차는 출고를 해야 되니까.
무조건이지.
예, 그래서 차를 전반적으로 전체를 한번 보실게요. 일단 앞에, 일단 이 컬러, 오렌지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 자체가 컬러 옵션이 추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펄감이 슬슬슬, 예.
기가 막힙니다. 아, 기가 막혀요.
그래서 이 컬러가 이제 사람들이 볼 때는 오렌지 컬러라고 하는 게 답이겠죠. 근데 그 컬러도 컬러인데 앞에 림에 보이는 카본.
아, 기가 막힙니다. 카본.
이 차의 특성은 카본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top부터 정면, 뭐 사이드 스커트, 또 심지어 윙, 그리고 인테리어 카본까지도 전반적으로 전체 다 들어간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는 정말 무사고.
완전 무사고. 제일 중요하죠.
<laughs>
제가 주문했었던 게 제발 완전 무사고 그냥 0만 찍힌 것만 좀 구해달라.
네.
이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사실 제가 이제 차를 사는 게 신차파보다는 중고파에 좀 가까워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중고파를 사는데, 그리고 이런 튜닝 같은 경우 사실은 저는 대부분 거짓 인생 애프터마켓을 좀 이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것만큼은 거짓 인생이 아니기를 <laughs> 저 자신도 조금 약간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순정 카본 옵션이 많이 들어간 거를 이렇게 또 부탁을 했었고, 근데 사실은 순정 카본 옵션이 많은 걸 구해주세요라고 했을 때 많은 걸 구하는 게 어렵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어려워요, 정말로.
네.
왜냐면은 이게 내가 오더를 넣어서 갖고 오는 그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내가 원하는, 손님이 원하는 걸 구해 갖고 오는 것도 딜러의 하나의 또 이런 그런 능력이다라는 걸 이번에 또 느꼈습니다.
여기에 능력 하나 말씀드릴까요?
네, 뭐.
카본이 없더라면 정식 카본을 구해놨었어요.
네. 아, 진짜로?
네, 아벤의 정식 카본, 전체 풀 파츠 카본을 구해놨었어요.
와. 그래서 저게 있었구나.
네, 그래서 저기에 보면 저기 박스가 지금 큰 게 있잖아요. 저기 안에 정식 풀 파츠 카본이 있어요.
야, 저건 얼마야?
저거, <laughs> 꽤 비싸죠.
완전 비싸다.
비싸죠.
아, 야, 사악하다.
예. <laughs> 그래서 없으면은 그렇게 해서 할까 했는데, 예, 지금 현재 이 차는 그게 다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충분히 이 차 하나 존재만으로도 풀 카본이라고 얘기는 할 수 있죠.
풀카본.
아, 일단은 옆에 보이는 이제 아벤타도르가 있고 이제 우라칸 두 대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우라칸을 잠시 탔었습니다. 초록 색깔 우라칸 탔었었는데 사진이랑 제가 딱 띄우겠습니다. 근데 우라칸은 사실은 다시 좀 이게 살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우라칸은 허리 끊어져요. <laughs> 와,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타고 서울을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할 수가 있을까?
와, 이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허리 끊어져요.
이거 근데 이게 호불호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아벤과 우라칸 에보, 여기서 두 차종은 둘 다 사실 허리가 끊어져요.
아, 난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우라칸 솔직히 말해서 좀, 오너들한테 죄송하지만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이 우라칸 같은 경우도 시트 포지션에 따라 틀릴 것 같아요. 버킷 시트면 형 말대로 허리가 와, 아, 버킷이었구나.
허리 잘못돼. 버킷이었어. 완전 잘못돼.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전동 쪽으로 해서 이런 시트, 전동 시트 같은 경우가 아마 사람들이 많이 찾는 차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좀 문의 좀 주세요, 그러면은.
네, 근데 <laughs> 네, 연락 주세요.
<laughs> 문의 주세요. 예.
네.
아벤타도르로 넘어와서 옵션을 하나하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떤 게 들어가 있나.
네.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정면에 카본 림이 들어갔고, 그리고 측면에 싹 오면 센터 lock 휠.
카본림. 아, 이것 때문에 일단은 요거를 본 게 큽니다.
네.
네, 야, 휠 봐라. 이거 샬 타야 된다, 이거 진짜로.
<laughs> 네.
야, 기가 막힙니다.
심지어 이런 센터 lock 휠에 또 이제 옐로우 캘리퍼도 옵션이고요. 네.
거기다가 세라믹 브레이크까지.
세라믹 브레이크. 네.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정면적으로 쭉 이제 옆으로 또 훑어보면 하단에 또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
와, 사이드 스커트 카본.
네, 카본 들어가고, 우리가 말했던 루프.
제일 중요한 부분. 카본 루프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벤타도르 S에 넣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금액이 워낙 좀 사악하다 보니까 넣질 않는데 이게 이제 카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 생각한 게, 아벤타도르라는 그런 차 자체가 달리기용 차인데 위에가 가벼워야지 무게중심 자체가 밑으로 쏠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일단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들어가 있는 건 많지는 않지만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타일 패키지 하이 글로시가 이제 정면에 다 이 하이 글로시도 이제 색깔이 들어간 거고, 이제 사이드 미러도 하이 글로시도 지금 들어간 거고, 그리고 이제 옆으로 딱 오면 여기 또 거대한 윙이 있는데, 이거는 정식이 아니에요.
윙.
이거는 만소리 윙으로 돼 있는데, 노비텍 윙이 있고 만소리 카본이 있어요. 근데 만소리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윙 경고등이 안 떠요.
만소리가 낫지. 예. 아.
노비텍은 윙이 원래 자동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속도에 맞춰서. 그래서 그걸 죽여서 윙을 고정식으로 장착하는데, 만소리 윙 같은 경우는 그 윙을 살려요. 그래서 주행 중에도 이것도 올라와.
이거 올라와? 오, 나 그건 처음 알았네?
그래서 주행 중에도 이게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이걸 해줘.
야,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윙 경고등도 없고.
무조건 만소리 가야 돼.
예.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면은 이런 글라스도 옵션이에요.
글라스.
글라스 엔진룸 같은 경우도 옵션.
기가 막힌다, 진짜로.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야, 여기 만약에 돌빵 떨어졌다. 인생 하직하는 거다, 이거 진짜로.
<laughs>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디퓨저 쪽.
어? 디퓨저.
네, 디퓨저 쪽에 이제 카본이 다 들어가 있고요.
디퓨저도 카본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제 열어서.
문을 또 열어봐야죠, 또.
네.
야, 또 이게 또 아벤 같은 경우는 또 문 열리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도어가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 열리는 도어, 뭐 코치 도어, 그래서 뭐 gull wing 도어, 뭐 여러 가지 뭐 swan 도어부터 뭐 별난 게 다 나왔습니다, 이제는.
<laughs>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gull wing 도어라고 거의 뭐 관종의 끝이라고 보면 돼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아, 이 또
야, 딱 문 열고 딱 이제 탈 때 이제 보면은 이게 본인 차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타는 또 모습들이 나와요.
<laughs> 아, 이게 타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냥 엉덩이만 내밀고 타는데, 예, 그게 아닌 게 있죠.
예. 그렇지. 엉덩이만 내밀고 타지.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요.
나도 한 번도 안 타봐서 몰라요. <laughs> 어떻게 타는 거야?
<laughs> 나 볼 거야.
나는 <laughs> 저도 슈퍼카는 처음이라 경험해보는 게, 예, 지금 모르겠어요.
<laughs> 예. 지금 방금 애드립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자,
아, 일단은 뭐 한쪽 발 집어넣고, 한쪽 발 집어넣고, 이렇게 가야죠.
집어넣고, 맞아. 오케이. 오, 어우, 아, 간지는 살아 있었네.
예. 이렇게 가야죠. 왜냐면은 제가 이제 이런 슈퍼카는 한 번도 타보지 못했지만, 거짓 인생의 끝이기 때문에 뇌로다가 거의 타는 건 한 수만 번 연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딱 하고 내리는 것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딱 내리는 느낌으로.
<laughs> 지금 방금 문 여는 게 못 찾은 것 같은데, 그리고 똑같이 손 집어넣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지금 문 못 열 뻔했어요. <laughs> 어디 있는지 문 못 열 뻔했어.
<laughs> 지금 문을, 아직까지는 내 차 아니다라는 느낌인가?
아직까지 내 차 아니다. 예.
<laughs>
예, 어찌됐건 이제 이렇게 탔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리뷰를 완벽하게 할 예정이에요.
잘 어울린다.
그래서 대충 흘러보겠지만 가운데 보시면은 중요한 옵션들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카본 옵션, 카본 옵션, 네, 카본 옵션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계기판 쪽도 이제 카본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옵션이 있습니다.
와. 콘솔 박스 이 카본도 옵션이고, 지금 계기판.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보이는 컵 홀더인데, 여기 보이는 이 컵 홀더인데, 사실 이게 컵 홀더가 진짜 없는 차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마스에도 있으니까 컵 홀더는.
<laughs> 다마스도 있으니까.
근데 이 람보르기니에는 컵 홀더가 없어요. 그래서 우라칸 같은 경우도 앞에 있어, 컵 홀더가 이렇게 눌러서 나오는 식으로 있단 말이에요.
네, 눌러보면 나오는 거야. 예.
근데 이것만큼 또 없어요. 또 그게 신기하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좀 약간 제가 많이 좀 알아봐달라 부탁을 했는데, 이게 있는 옵션을 찾기가 또 하늘의 별 따기야, 사실은.
이게 스모크 패키지라고 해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재떨이도 꽂을 수 있다는 그 가정하의 그런 내용인데, 이거 하나, 컵 홀더 하나에 옛날 가격은 160, 지금 가격은 200이 넘어가.
진짜 쉽지 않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160. 람보르기니 가 잡수세요. 너무 심합니다.
<laughs>
네. 야, 너무 심하다. 근데 어찌됐건, 하지만 이게 차를 구매할 때는 요 정도 옵션들은 사실 빠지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있는 걸 좀 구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요거까지 있는 걸 또 이렇게 구해줬어요.
그래도 척척척 해야죠.
진짜 이거는 야, 신의 한 수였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옵션 또 하나 있어요. 자, 내릴 때 있습니다.
뭐가 있지? 실수다. 야, 맛있다.
예, 이게 지금 아벤타도르 LED로 해서 지금 카본으로 이게 들어간 이것도 옵션이에요.
LED. 이거 원래 애프터마켓에서 무조건 해야 되는 건데 작업이 다 돼 있네요.
그죠? 정식 가격으로 해서만 해도 한 800선 정도?
800.
네.
제 돈 주고는 못해요, 여러분들. <laughs> 중고니까 있는 거 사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야, 진짜 강력하다. 자, 이렇게 짧게나마 차를 이제 잘 봤고, 옵션이 어떤 거가 있는지 이제 봤고, 일단은 사실 중고 차를 구매할 때 중요한 부분들이 사실 많잖아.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잘 알아요. 그리고 아는 사람이기도 하고, 근데 이거를 모르시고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차 구매를 하실 때, 특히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어떤 부분들이 진짜 중요한지 현직 딜러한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일단은 모든 차량들은 다 뭐 본인 돈이 소중하니까는 중요하겠지만, 특히 조금 고가의 차량들을 구매할 때는 특히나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나도 몇 가지 겪었었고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줄 수 있나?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 차에 대한 성능 검사를 꼭 받아야 된다. 네, 그래서 성능 검사지는 최신화.
성능 검사를 최신화.
그래서 지금 이 차가 들어온 게 이제 이미 이틀 전에 들어왔었으니까 이틀 전부터 성능 검사를 최신화해서 받았고, 성능 검사가 꼭 필요하고, 또 두 번째는 이제 딜러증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 왜냐면 그 판매하는 딜러가 어디 조합에 돼 있고 어디 상사에 정확히 인원의 판매를 지금 실시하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 왜냐면 차에 대한 상태는 확인했는데 이 차가 판매하는지 안 하는지 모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딜러증, 그리고 계약 썼을 때 그 상사의 대표 직인이 찍혀 있는지, 그리고 직인이 찍혀 있고 그 담당 딜러의 그 직인도 찍혀 있는지, 그 계약 썼을 때 항상 그게 필요해요.
그렇지.
예, 그래서 저희도 계약서를 쓰겠지만 그 세 가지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만약에 성능 기록지를 딱 봤는데 성능 기록지에 사고 이런 여부에 대한 내용들을 밝히지 않고 그걸 판매를 하면 당연히 이거에 대한 문제 책임 소재는 다음에 물을 수가 없어.
아, 옵션 같은 것도 잘 확인해 봐야 되고, 그지?
예. 아, 그럼요.
하나하나 맞는지 차대 번호도 확인해 봐야 되고.
예, 예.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아벤이나 해외 수입차 같은 경우는 저런 이제 운전석 앞에 쪽에 이제 각인으로 해서 저런 차대 번호가 써 있기 때문에 쉽게 볼 수가 있어요.
네.
등록증으로 안 봐도 그렇게 차대 넘버가 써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해서 체크가 가능하니까 등록증과 성능 검사지에 표기된 차대 넘버가 똑같이 동일한지 그런 것도 체크를 하는 게 좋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런 부분을 꼭 아시고 가서 차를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계약서 쓰시죠.
아, 드디어 쓰는 건가?
가시죠. 4년 만에 <laughs> 계약서 쓰겠습니다.
아, <laughs> 예. 아, 서 가시죠.
예.
아, 좋아. <laughs> 드디어 이제 계약서를 또 꺼냈습니다.
야,
이게.
계약서가 무겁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A1 그룹, 홀딩스 인터내셔널.
야, 야, 계약서가 무겁다, 무거워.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계약서뿐만 아니고 뭐 인수증, 뭐 매매계약서, 그리고 뭐 성능검사지, 아까 말씀드렸던 성능검사지, 그리고 등록증, 그리고 과거에 대한 이력도 제가 혹시나 몰라서 체크를 했어요. 예, 그래서 과거 이력 같은 경우는 이런 자동차 검사표, 그 전에 했던 성능검사지까지도 확보를 해서 제가 이것까지 다 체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과거 성능 검사지는 사실은 구비를 해놓는 딜러는 저는 못 봤어요.
일단 네. 모든 자료는 다 모아서 있을 수 있는 것들을 모아서 공개를 하고, 그리고 필히 이제 계약서에는 다 체크가 됐다라는 걸 확인을 하고 출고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자, 등록증입니다.
등록증.
등록증에 지금 아까 보셨던 차량에 대한 차량 넘버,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라고 써 있고, 2018년식의 차량으로 해서 성능검사지에도 차량 등록증에 표기되었던 번호와 차대 넘버에 대한 성능기기를 검사했다는 걸 여기로 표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해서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을 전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대한 이제 사고 이력이나 뭐 수리 이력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외판이나 이런 것들을 다 체크가 가능하면서, 뭐 또 이제 일반 내부 세부 상태에 대한 이제 누유나 실린더 누유, 뭐 이런 냉각수 이런 거 전체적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끔 해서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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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없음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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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없음 이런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고 나서 이 성능 기록지 뒤편 쪽에 보면 또 여기 사진으로 찍혀 있어요. 네, 차량 넘버를 2차로 검사를 받았음 해서 날짜가 그 하단에 있거든요. 날짜가 2023년 4월 24일 이렇게 해서 받음을 이제 기록을 돼 있는 걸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제 매수인이 직접 성함과 사인을 해서 이 차를 확인해야 하였습니다 라고 해서 체크가 되고, 이제 차를 확인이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 과거 이력 같은 경우는 뭐 말씀하신 대로 해서 다른 딜러분들은 잘 확인이 안 날 거예요. 근데 예.
거의 지금 처음 봤어요. 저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없을 때 있어요.
거의가 아니라 사실 처음 봤어요.
없는데 뭐 못 찾을 때가 있으니까.
찾기 위한 노력은 한다.
예, 그래서 최대한 있으면 있는 대로 해서 체크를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똑같은 성능 기록지입니다. 근데 과거 이력에 대한 이제 언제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도 체크가 되고, 날짜도 뭐 여기 보시면 이거는 2021년 8월 28일에 받았다 에 대한 내용도 확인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차에 대한 상태의 기록을 히스토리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checking이 돼서 이렇게 안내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뭐 검사표 같은 경우는 자동차 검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에 어떻게 됐는지, 적합하고 합격이 됐는지, 뭐 안전검사도 합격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체크를 해서 확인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계약서를 작성을 하죠. 그리고 이 계약서는 지금 여기에서 이제 아까 써놓긴 했으니까 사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상단에 해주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 하단에 정보만 써주시면 됩니다.
3억 입금하면 되는 거죠? 일단은 선입금으로.
아, 네, 입금해 주세요.
3억 입금하겠습니다. 3억 입금해갖고, 예, 500만 원 먼저 넣었고, 오늘 이제 3억을 입금하고, 그 다음에는 리스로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 이게 아직도 리스라는 개념을 사람들이 네 차가 아니잖아, 뭐 막 이런 얘기 막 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마치 리스로 사면은 이상한 차를 산다라는 느낌을 뉘앙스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예, 계약금이 500이 그 전에 한번 입금하셨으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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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근데 그런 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차를 많이 안 사보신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뭐 리스에 대한 금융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이제 명의가 캐피탈 명의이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산 것처럼 보이지는 않죠. 그 대신 리스사와 계약을 한 겁니다. 리스 약정서에다가 이 이용자로 해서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엄연히 차에 대한 소유주는 캐피탈이겠지만 이 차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은 이용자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개인 소유물이라고도 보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일단은 리스 같은 경우 가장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은 판매할 때도 리스 터져 있는 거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일단 많고, 그리고 일단 재산이 안 잡혀요.
맞아요, 맞아요.
재산이 안 잡히니까 이제 만약에 5억, 6억이라는 차량이 재산으로 잡히게 되면은 진짜 골 아프거든요. 재산 자체가 너무 많이 오르고 건보료 오르고 여러 가지가 다 오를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가격이 좀 비싼 차량들은 리스로 구매하는 거는 많이 추천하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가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부가적으로 얘기한다고 하면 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용자만 변경이 되다 보니까 취등록세가 발생되지 않아서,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리스 승계 수수료만 지급돼서 하다 보니 차량들의 거래가 오히려 좀 더 원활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재산세에 대한 부분처럼 안 잡히고 하는 부분이라서 자기 명의가 아니다 보니까.
예. 그렇지.
근데 단 약간의 부채는 잡힐 수도 있다.
그렇지.
아, 그런 부분.
이게 취등록세가 원래 현금으로 샀으면은 한 3천만 원 돈 나오지 않나? 3, 4천?
만약에 5억이면 7%만 잡았을 땐 3,500이죠.
3,500.
예.
왜냐면은 뮬산 거의 근 2천 돈 원래 들어가니까는. 이번에 제가 물산을 구매했거든요.
하긴. <laughs>
그건 현금으로 샀어요. 취등록세가 <laughs> 진짜.
맞아, 뭐. 취등록세가 그게 많이 들어요.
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리스로 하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계약을 했고, 차량이 또 오면은 제가 리뷰를 또 재밌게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그냥 탈 수 없기 때문에 wrapping도 진행할 거고, 여러 가지 뭐 차량을 맛있게 또 변경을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어찌됐건 너무 좋은 차를 이렇게 또 구해주셔서 고맙고, 재경 형님한테 너무 고맙고, 예, 너무 고맙고 진짜 재경 형님이 진짜 고생 많이 해주셨어요.
아, 뭐. 아, 그렇죠. 이것도 열심히 또 힘써준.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조심히 깔끔하게 잘 타다가 또 여기에 또 이렇게 또 넘겨주면 또 나중에 또 좋은 가격에 또 받아주지 않겠습니까?
아, 또 열심히 또 팔아야죠. 뭐, 맡은 바 임무니까.
예, 그래서 A1한테 항상 제가 그 영상에서 가끔 얘기하지만 고마운 게 너무 많은 그런 이제 회사죠. 어떻게 보면 회사고 너무 고마운 개개인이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약간 그런 은혜를 좀 갚을 수 있을까 했는데, 뭐 사실 이게 은혜를 갚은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거의 마진이 아예 없어요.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아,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네, 근데 마이너스는 아니야?
네. 아, 마이너스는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100만 원 받았어.
거의 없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식사 한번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식사도 식사지만 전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 우리 재경이 형을 한번 운동을 한번 시켜줬으면.
재경 형님.
네, 운동을.
재경 형님은 운동 안 해.
<laughs> 이미 이거 봐.
네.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근손실의 <laughs> 표본들이 재경이 형이랑은.
재경 형님 운동 안 해요. 네. <laughs>
네.
오늘 거래 너무 고맙고, 차량 인도할 때 그 탁송 타고 이런 것도 다 영상 찍어서 보내주면 제가 또 감사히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그것까지 더 가능하죠.
네. 지금까지 야생마TV 야생마였고,
네, 금기사TV 금종선이었습니다.
재밌게 또 영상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앞으로 아벤타도르 뮬산 이렇게 해갖고, 그리고 거기에 뭐 추가를 한다면 롤스로이스까지 해서 세 대를 재밌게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비요. <laughs>